안녕하십니까, 레지스탕스 정광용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이 정권 교체 이후 제일 아마 통쾌하고 시원한 이야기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문재인이 대한민국을 약 20년 이상 후퇴시켰던 그 모순을 일거에 되돌려 놓는 건데, 이것이 국민들 사이에 홍보도 돼야 되지만 뭔지는 알아야 됩니다. 문재인이 대한민국을 20년 동안 말아먹은 그 정책의 이름을 대표적으로 하나만 꼽자면은 너무 많지만 한 개만 하자면은 소주성입니다. 말도 안 되는 소득주도 성장론을 들고 나와가지고 대한민국을 왕창 말아먹어 버렸는데요. 그러면서 뭐 소주성의 일환으로 최저임금의 급격한 상승부터 해가지고 막 말할 수 없는 그런 모순을 저질러 놨는데, 이제 드디어 그 모든 것이 특히 보수 정권이 자리 잡으면 반드시 경제정책은 대부분 레이건이 했을 때 트럼프가 했던 그것과 비슷한, 대한민국에서는 이명박 박근혜 정부에서 추진해왔던 그런 유사한 기조로 갑니다. 그런데 윤석열의 이 와이노믹스라고 해야 되겠죠. 아니면 유노믹스라고 해야 될런지, 여기에서는 이명박 박근혜 시절보다 좀 더 나간 획기적인 정책들이 많이 포함됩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민간 투자의 위축과 생산 하락을 우리 경제와 정치가 더 이상 방관할 수 없다 하면서 경제진단을 합니다. 뭐라고 하느냐? 민간 투자가 그동안 위축돼 왔죠. 정권 바뀌자마자 삼성이 투자하겠다고 딱 나설 때부터 여러분 뭔가 달라지는 거 안 느꼈습니까? 이제는 투자한다는 겁니다. 문재인 5년 동안은 투자하라 하라 해도 도망을 다녔죠. 안 하고 꽁무니 빼고 했다가는 말아먹을 판인데 어떻게 투자를 합니까? 소주성 하에서 투자했다가는 다 털어먹을 텐데. 그리고 민간 투자의 위축, 민간 투자가 쪼그라들면서 생산 하락, 투자를 안 하니까 생산 하락 되겠죠. 그리고 우리 경제와 정치가 그런 것들을 더 이상 방관해서는 안 된다 하고 진단을 하고 경제 안보 시대라고 이야기합니다. 경제가 바로 안보다 이거죠. 그럼 잘 살면은, 나라가 좀 잘 살면은 다른 데서 침범을 잘 못합니다. 경제가 바로 안보고, 경제 안보 시대의 전략적 자산인 반도체 등 국가 전략 산업의 연구개발, 즉 R&D 이쪽의 지원과 인재 양성에 대해서 정부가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다 해야 된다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사회 구조적 문제, 그러니까 이 시장을 너무 중시하다 보면 그 부작용으로 부의 불평등이 심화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사회 구조적 문제도 외면하지 않겠다. 인기가 없는 정책이라도 반드시 밀고 나가겠다. 그래야 한다. 그러면서 청년에게 일자리를 오히려 막는 노동시장. 노조가 억대 연봉을 받으면서 신입사원 채용할 때는 누구 채용해라? 자기 아들, 자기 딸 채용해라. 그러고 있잖아요. 노조가 실제로.
그러니까 청년들에게 일자리 기회를 막고 있는 노동시장, 현장에 필요한 인재를 제대로 키워내지 못하는 낙후된 교육제도, 미래 세대에게 부담을 계속 가중하는 연금제도는 지금 당장이라도 두 팔을 걷고 나서야 한다. 그러면서 미래를 생각하는 정부라면 마땅히 가야 할 길이라면서 정치권도 여야를 떠나서 초당적으로 협력하고 동참해 줄 것으로 믿는다 하면서 물가, 금리, 주거 이 세 가지를 꼽습니다. 물가와 금리, 주거 문제는 시급히 해결해야 한다. 정부는 민간의 생산비용 부담을 덜어서 생활 물가를 최대한 안정시키고 우리 사회의 어려운 분들을 더욱 두텁게 도울 것이다. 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정부의 경제정책은 대충 지금까지 말한 데서 나옵니다. 한마디로 이야기하자면은 시장 중시와 불평등 해소 이렇게 나갑니다. 자, 그러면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달라지느냐? 법인세가 25%에서 22%로 낮아지면서 과세 표준 구간을 단순화합니다. 법인세가 최고세율이 25%였던 것은 문재인이 들어서면서 올려놨습니다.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자마자 법인세율부터, 거기는 세금 걷어서 나눠주자는 정책을 펴야 되니까 법인세율부터 올렸는데 이것을 낮추겠다. 이걸 낮추면 어떻게 되느냐? 그렇게 되면 투자가 확 늘어납니다. 이익이 늘어나면 투자가 늘어나겠죠. 이럴 때 투자가 늘어난 것이 설비 투자가 늘어나건 또는 R&D 투자가 늘어나건 그것은 우리 미래 먹거리를 담보하는 겁니다. 자, 여기서 볼 수 있는 윤석열 정부의 경제정책 핵심은 시장경제의 복원이다. 시장을 살만하게 만들어 놓자. 경제 중심축을 민간에게 넘기고 정부는 이를 뒷받침할 세제나 정책 지원에 주력해 나가는 경제부터 살리겠다는 그런 정책입니다. 그러니까 경제 중심축을 누구한테 넘긴다? 민간, 즉 시장한테 넘기겠다. 그 대신 지원을 하겠다. 완전히 문재인 정부 대한민국을 어떻게 말아먹었는지 여러분 이해되십니까? 경제를 시장에 안 맡기고 지가 끌고 나가려고 소주성 이런 정책을 펴다 보니까 시장이 정치를 따라갑니까? 시장 이기는 정치는 없습니다. 역대 전 세계가 증명을 하고 있죠. 자, 최고세율이 인하되는 것은 2009년도 이명박 정부 이후 13년 만에 처음입니다. 이명박 정부 당시 그 전 노무현 정부에서 25%이던 법인세율을 22%로 낮췄죠. 박근혜 정부 때도 마찬가지였고. 자, 현재 과표 구간은 2억 원 이하는 10%, 2억 원 초과 200억 원 이하는 20%, 200억 원 초과 3천억 원까지는 22%, 3천억 원 초과 25%, 이런 식으로 4단계로 구성이 돼가 있는데 이거를 3단계 이하로 줄이겠다. 자, 이쪽 보면 됩니다.
이쪽 보면 되겠네. 과세 세율 및 구간을 확 조정을 해버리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지금까지 좀 불합리했던 부분이 많이 정리가 되죠. 추경호 경제부총리 겸 기획부 장관은 경제정책 브리핑에서 법인세 인하 방안을 놓고 기업에 대한 감세 정책은 오히려 증세와 세수 기반 확보를 위하는 정치다. 이건 절대로 부자 감세가 아니다. 그러죠. 자, 이건 부자 감세라는 거 만약 뒤집어 씌우면 그 뒤집어 씌우는 사람 정말 뭘 모르는 정말 무식한 사람이고, 기업에 대한 법인세 감세 정책은 오히려 세금이 더 들어오게 되고 세수 기반을 확보하기 위한 장치다. 지금까지 우리 경제에서, 우리 경제나 미국 경제 또는 자본주의 경제를 전반적으로 볼 때 법인세율이 낮아지면 세금 수입이 늘어난다. 어째서 그럴까요? 예, 시장이 확대되니까 매출이 늘어나니까 또는 많은 사람들이 사업을 하기 위해서 달려드니까 세수가 오히려 더 늘어납니다. 요거는 뭐 교과서적인 이야기이고, 또 기업에 대한 감세를 통해서 기업이 적극적으로 투자에 나서고 일자리를 창출하면 결국 국가 성장 잠재력이 높아지고 이에 기초해서 세수 기반이 확대된다. 자, 이 이론을 입증하기 위해서 매일경제가 한국경제연구원에 의뢰해서 이번 세율 인하 효과를 분석했더니 1992년도부터 2001년까지 법인세율과 설비투자, 고용, 세수 간의 회귀분석 모형을 통해서 향후 경제효과를 추정해 보니까 법인세 최고세율이 3% 낮아지면 설비 투자는 11.9%가 늘어날 걸로 추산됩니다. 즉 정부가 투자해라 투자해라 이렇게 고함 지르지 말고 법인세율을 낮춰주면 자연적으로 투자는 11.9%가 늘어난다. 대단한 겁니다. 예컨대 작년 설비 투자액이 180조 4천억 원이었다는 점을 감안하면 약 21조 5천억 원의 투자 증가 효과가 나올 것이다. 기업 경기가 살아나면서 법인 세수는 18조 9천억 원으로 늘고 실업률은 투자가 느니까 당연히 실업률도 따라 줄죠. 실업률은 약 1.67% 낮아지는 효과가, 하락하는 효과가 발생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긴 호흡으로 살펴보면은 작년 법인 세수 70조 4천억 원의 26.8%에 해당하는 몫이 늘어날 것으로 관측됩니다. 그러면 약 한 100조 정도가 들어오는 겁니다. 이거는 좀 길게 볼 때 이야기지만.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정부는 법인세 최고 세율 인하와 함께 기업 투자와 고용 창출을 유지하기 위한 방안으로 법인의 배당소득 과세를 전면 재정비합니다. 기분 좋으시죠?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 배당소득 과세 재정비한답니다. 우선 내국법인이 국내 자회사로부터 받는 배당금을 내국법인의 이익으로 산입할 때 반영하는 감면율을 대폭 높여주기로 했습니다. 우리 회사가 자회사에 투자했다가 거기서 들어오는 이익이 생길 때 감면율을 높여줘가지고 세금을 낮춰주겠다. 즉 자회사에서 세금 한번 냈는데 여기서 또 내게 하는 거를 받겠다는 거죠. 그렇다고 안 낼 수는 없고.
현재는 내국법인인지 일반 회사인지 지주회사인지 상장사인지 비상장사인지 이런 여부와 자회사 보유 지분율까지 세 가지 조건을 따져서 감면율을 100%에서 최저 30%까지 적용하고 있지만 향후에는 일반 지주회사와 상장 또는 비상장 이런 조건을 보지 않고 보유 지분율에 따라서만 감면을 차등 적용할 계획입니다. 상장이고 비상장이고 다 유리하게 해주겠다. 기획재정부 관계자는 세부적인 내용은 7월 세법 개정안을 통해서 발표할 예정으로 감면율이 대폭 상향할 것이다. 웬만하면 세금 좀 안 받거나 깎아줄 테니까 자회사 많이 늘리고 투자 많이 해라는 뜻이에요. 모 회사가 자회사를 늘리는 거, 이거는 바로 실업자 구제에 해당되죠. 또한 정부는 내국법인이 해외에 있는 자회사로부터 받는 배당금은 전면 비과세 해주기로 했습니다. 해외 투자해가지고 받아들이는 거, 그 나라에서 세금 냈으니까 됐다. 더 이상 한국에는 세금 내지 마라. 그러면 해외 투자에서 벌어들이는 이익금은 전면 비과세 해주겠다. 이것은 내국법인에 해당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게 어떤 효과를 가져오겠습니까? 외국에 투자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베트남에 투자해가지고 공장을 하나 세웠는데 거기서 이익이 많이 났다. 그럼 베트남에 세금 내야 됩니다. 그죠? 세금 내고 나머지 과실송금 해가지고 현찰이 달러가 국내로 들어오게 만든다는 거죠. 그동안은 사바사바하고 피했다면은 이제는 당당하게 한국에 달러 가지고 들어온나 하면 한국의 외환 보유고가 확 늘어나겠죠. 현재는 해외 자회사의 배당금을 국내 모기업의 소득에 산입해서 소득에 법인세를 과세하고 있는데, 하지만 해외 자회사 배당금이 들어오면 법인세 부담 자체를 높이기 때문에 국내 모회사는 외국에 자금을 쌓아만 두고, 그러니까 방금 얘기했던 그거죠. 그러니까 베트남에서 예를 들어 사업을 해가 돈 좀 왕창 벌었다. 그러면 국내에 가지고 들어와 가지고 대한민국 외환 보유고를 늘려줘야 되는데 안 갖고 오죠. 그거 다 베트남에다가 그냥 쟁여놓는 겁니다. 그걸 가지고 오게 할 수 있는 거는 거기 세금 1차 냈으면 여는 세금 더 안 받겠다고 프리로 풀어버린 겁니다. 그러면 국내 외환 보유고 늘어나면서 수출 한 것과 똑같은 효과가 나죠. 그 엄청난 자금을 수출로 벌어들일 때는 원가가 들어가는데 이렇게 벌어들이는 거는 사실상 해외에서 다 고생한 거기 때문에 원가 없이 들어오는 돈과 같습니다. 외환 보유고를 늘리기 위한 작전이죠. 정부는 또 가업 승계 특례를, 가업이라고 하면 아버지가 하던 회사를 아들이 물려받으면 상속세 내버리고 나서 오히려 회사 팔아야 됩니다. 그런데 그것을 싹 정리를 합니다. 어떻게 정리하느냐 보십시오. 가업 승계 특례를 통해서 더 많은 기업이 이 적용을 받을 수 있도록 기준을 현행 매출액 4천억 원 이하에서 1조억 원 이하로 2배 이상 확대해준다. 자, 가업 승계 특례 받는 기준을 4천억 원 매출에서 1조 원 매출로 바꿔준다. 그러면 웬만한 분들 다 해당되시죠. 또 납세 유예 제도를 신설해서 가업 상속을 원하는 기업이 가업 상속 공제와 상속세 납부 유예를 선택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뭐냐? 일정 요건을 갖춘 가업 승계 상속인에 대해서 상속 시점까지 상속세 납부를 유예해 주는 겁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이냐? 여러분, 아버지한테 그 회사를 하나 물려받았어요. 자식이. 이거는 전통적으로 내려둔 우리 집 가업이에요. 이건 다른 사람한테 맡겨도 잘 못합니다. 우리 집 가업이니까 우리가 잘해요. 가족이 잘해요. 그런데 상속세로 다 들어가 버리고 나면은 이 가업으로 물려받은 기업이 문 닫아야 됩니다. 그죠? 지금까지 많이 그래왔습니다. 여러분, 굉장히 많았어요. 그런데 그것을 어떻게 하냐? 이 기업을 팔거나 매각하거나 그 기업을 또 다른 상속이 일어날 때 뭐 이런 식으로 그것이 현금화대가 들어올 때 그때 상속세 매기겠다. 그럼 상속세 안 받겠다는 거나 마찬가지. 일본이 그렇게 하고 있는 걸로 아는데, 아버지한테 기업을 하나 물려받았어요. 그럼 상속세 안 내요. 이 기업을 내가 팔았을 때는, 현찰화 시켜서 팔았을 때는 그때 가서 내라. 내는데 여러 가지 특례를 적용해 가지고 이를테면 4천억 원 매출 이하를 1조 원 매출 이하로 확 늘려놔 가지고 특례를 많이 주는 쪽으로 바꾸겠다. 그러면은 누구도 부담 없이 아버지 기업을 물려받아서 가업을 영속적으로 운영해 나가면서, 이를테면 스위스 시계 공장이랑 같은 거예요. 그거는 아버지 자식 다 내려가잖아요. 이거 진작 이렇게 되었어야 됩니다. 이와 함께 현재 100억 원인 사전사업승계 증여세 과세특례 한도도 가업상속 공제 수준으로 확대해가지고 생전 가업승계를 장려하기로 했습니다. 가업상속 공제는 상속재산 중 최대 500억 원까지 공제가 가능하도록 합니다. 정부는 코로나로 인한 기업의 결손 부담을 경감하기 위해서 대기업의 이월 결손금 공제 한도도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의 60%에서 80%로 높입니다. 이건 뭐냐? 법인을 운영하다 보면은 올해는 손해가 났어. 손해가 났으면은 이걸 내년 이익 나는 데서 이걸 손해난 걸 빼고 세금을 내야 되잖아요. 지금 현재는 이것이 60%까지만 인정해 줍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 작년에 한 1억 손해봤다. 영업 실컷 해가지고 1억 정도 결손이 났다 하면은 6천만 원까지 올해 이 이익금에서 공제를 하고 세금을 내는 것을 8천만 원까지 공제액을 높여줘 가지고 올해 발생한 이익에서 8천만 원을 빼주는 겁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세금 부담이 많이 줄어들겠죠. 이거 제가 금액으로 얘기해서 그런데 이것이 퍼센트로 따질 때는 굉장히 큰 겁니다. 그리고 그동안 재계에서 요구해온 투자 상생 협력 촉진세제 투상세 폐지도 이번 경제정책 방향에 담겼습니다.
투상세는 기업이 소득 중에 일정액을 투자나 임금 증가, 상생협력에 쓰지 않을 경우 미달액의 20%를 법인세로 과세하는 일종의 징벌적 제도였는데 그걸 싹 없애버린 겁니다. 더 이상 연장하지 않겠다가 없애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투자나 상생협력 촉진 세제 해가지고 정부에서 강제로 시키는, 문재인 정부에서 이거 강제했거든요. 강제로 투자해라! 억지로. 아니, 시장이 알아서 판단해가지고 투자를 하거나 말거나 결정을 할 텐데 정부가 강요를 한 겁니다. 만약에 안 따라오면은 세금을 징벌적으로 더 매겨버리겠다. 그거 없애버리겠다. 기업들이 투상세 명목으로 낸 세금은 2020년에만 무려 1조 원이 넘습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자기 마음에 안 들면 그냥 세금으로 때려가지고 세금 내라 하고 뺏어가는 거죠. 그것보다는 시장을 키워가지고 세금을 많이 받아들이는 게 훨씬 낫다 이겁니다. 또 중소벤처기업 지원도 확대합니다. 중소벤처 하시는 분들, 특히 스톡옵션 행사 이익에 대해서 비과세 한도를 5천만 원에서 2억 원으로 확대해가지고 우수 인재들을 보다 쉽게 유치할 수 있도록. 예를 들어서 지금 현재 누군가가 벤처기업을 하고 있다. 그런데 새로운 우수한 인재를 데리고 오려면 월급 가지고 충당이 안 돼요. 당장 돈은 없으니까. 그런데 성공했을 때 스톡옵션 얼마 줄게 하는데 스톡옵션에서 남는 이익을 몽땅 정부가 세금으로 가져가 보면 그것도 맛이 안 나죠. 벤처기업. 그런데 이것이 현행 비과세 한도를 스톡옵션으로 남는 이익이 5천만 원까지는 비과세하도록 되어 있는데 이걸 2억 원으로 대폭 올려주겠다. 그리고 복수 의결권을 도입해가지고 안정적인 경영 여건을 조성하겠다. 이거 미국에서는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문재인은 어떻게든 이걸 못하게 하려고 했는데 이럴 때는 문재인은 각 기업의 이사진들까지도 정부에서 낙하산으로 꽂을 그런 생각까지 했으니까 이 말 다 했죠. 자, 그래서 투자 유치를 보다 적극적으로 할 수 있도록 지원할 계획입니다. 지금 대충 말씀드린 것만 이 정도입니다. 그리고 첨단 기술 투자 확대 부분에서 요건 대기업에 해당되는 거니까 그냥 막 요건 빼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실질적으로 우앗하고 관심을 많이 가질 분야, 즉 의식주의 주 부분 들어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생애 최초로 집을 구입할 때는 주택 소재지역이나 주택 가격, 소득액 이런 것을 따지지 않고 LTV, 즉 주택담보대출 비율을 80%까지 인정해줍니다. 안 따지고. 현재 4억 원으로 제한된 대출 한도는 6억 원으로 늘어나고 1가구 1주택자인 경우 올해 아파트 가격이 14억 원을 넘지 않으면 종합부동산세 안 내도 됩니다.
자, 여기에 제일 관심이 많이 가시겠죠? 종부세 면세 한도를 14억까지 올려놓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만 해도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들 기분 째질 겁니다. 물론 12억 정도 되는 집을 가지신 분이 보시고 계신다면 기분이 째지시겠죠. 윤석열 정부는 오늘 이 같은 내용을 담은 새 정부 경제정책 방향을 발표했는데 그 중에서 주택공급 확대와 세제 개편 등을 통해서 서민 주거 안정 도모 부분이 지금 설명되고 있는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대선 과정에서 공약한 대로 충분한 주택 공급과 시장 기능 회복을 통해서 부동산 시장 정상화를 목표로 250만 가구 공급을 위한 연도별 지역별로 로드맵을 3분기 중에 마련하기로 했고, 도심에서 주택 공급을 촉진하기 위해서 분양가 상한제를 손질해 가지고 21일 한 닷새 후에 발표할 예정입니다. 정부는 시장 관리 목적으로 운영된 세제를 조세 원리에 맞게 정상화한다는 방침 아래 1가구 1주택자에 대한 재산세 공정시장 가액 비율을 60%에서 45%로 낮춰주기로 했습니다. 자, 조정 대상 지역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1년간 한시 배제와 양도세 비과세 및 취득세 중과 배제 인정을 위한 일시적 2주택자와 종전주택 처분기한 확대 1년에서 2년으로 늘어난 그 조치에 이어서 올해 공시가격 상승에 따른 1가구 1주택자의 평균적 세부담을 2020년 수준으로, 그러니까 문재인이 부동산 3법 만들기 이전의 수준으로 환원해 주겠다는 방침은 이미 발표된 바와 같습니다. 여기서 종부세의 경우 공정시장 가액 비율을 100에서 60%로 하향 조정하고 올해 한시적으로 1가구 1주택자에 대해서 3억 원을 특별 공제해 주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1가구 1주택자에 대한 경우 과세 기준 금액이 11억 원에서 14억 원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릴 때 12억 또는 13억 집 가지신 분들 종부세 안 내도 됩니다. 오는 11월 종부세 고지분에서 고령이거나 장기 보유자에 대한 납부 유예 조치를 취하고 일시적 2주택, 상속주택 등 불가피한 사유 시 주택수 산정에서 제외시켜줍니다. 불가피한 경우에 그냥 살고 있었는데 상속을 받아가 졸지에 2주택자가 됐다. 이때는 주택수 산정에서 빼주겠다 이 말입니다. 대출 규제 단계적 정상화 등을 통해서 실수요자의 주거 사다리를 놓아주기 위해서 생애 최초 LTV 상한을 지역과 주택가격 소득과 관계없이 80%로 완화하고 대출 한도를 6억 원으로 확대해 주기로 했습니다. 지금은 생애 최초 LTV 우대 시 적용되는 주택가격이 투기과열지구는 9억 원 이하, 조정 대상 지역은 8억 원, 이런 기준에 소득 요건이 부부 합산 소득 1억 원 이런 거를 미적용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 달라지는 부분이죠. 대출 상환 기간 중에 차주의 소득 흐름을 보다 정확하게 반영하기 위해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DSR 산정 시 장래 소득 반영 방식을 개선하기로 했습니다. 지금은 대출 시와 만기 시 소득 평균을 적용하지만 앞으로는 대출에서 만기 시까지 연령대별 소득 흐름의 평균을 적용하는 방안이 검토되고 있습니다. 신용대출의 경우 연소득 범위 내로 제한하도록 한 규정을 다음 달 1일부터 폐지해버립니다. 그리고 정부는 임대주택 공급 등 전월세 시장 안정화를 위해서 이달 이후 입주자 모집 예정인 건설형 공공임대 약 3만 호, 매입 임대 약 1만 호, 전세 임대 약 2만 호 등을 적기에 공급하기로 하는 한편 주택임대차 3법에 따라 도래하는 계약갱신 청구권 소멸 등에 대비한 방안도 오는 21일 발표할 예정입니다. 일단 제가 분석해 본 부분은 기업 부분하고 또 개인 중에서도 의식주 중에서 주 부분까지는 분석을 했는데 이거 다 하면은 밤새야 됩니다. 상당히 양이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하기로 하고, 지금 이거는 정말로 정권이 바뀌었구나. 정말로 이제는 적어도 소주성으로 나라 말아먹은 그런 일은 없겠구나 하는 것을 아마 피부로 느끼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이름을 이렇게 지었습니다. 소주성 지우고 시장성으로 이렇게 이름을 지었는데, 뭐 이 이름은 이 정책이 시중에 회자되면서 이름 하나가 선택될 겁니다. 저는 자유시장 경제 성장 이렇게 해가지고 시장성으로 이름을 지었습니다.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리고 경제 체질을 확 바꾸겠다 하는 윤석열 정부의 아이디어는 이미 이명박 정부 때, 박근혜 정부 때, 그리고 레이건 때, 트럼프 때 전 세계적으로 확인된 성공 사례가 있기 때문에 안심하셔도 될 겁니다. 저 역시 이제야 대한민국을 20년이나 후퇴시켰던 문재인의 정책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구나. 이제 대한민국은 미래를 기약할 수 있게 되었다 하는 안도감이 듭니다. 잠시 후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